이제 여수 같은 데가 진짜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여수는 딱 <laughs> 떠오르는 게 얼마 전에 있었던 여수 엑스포, 그다음에 뭐 여수 밤바다, 뭐 노래랑 석유화학 딱 요 정도 생각나거든요. 다른 산업이 뭐가 있나?
여수 지역 경제는 이제 석유화학 산업이랑 정유업에 이제 크게 의존하고 있고요. 석유화학 산업과 정유 산업 다음으로 여수에서 큰 산업이 수산업.
네, 안녕하세요. 제로에너지바입니다. 우리나라 제조업이 위기다 이런 말 뭐 요즘 너무 많이 듣고 있죠. 저희도 철강 관련해서 그런 이야기 몇 번 나눴는데, 그런데 이 산업 이야말로 정말 안개 속인 것 같습니다. 뭐 앞도 안 보이고 옆도 안 보이고 그런 상황인데요. 바로 석유화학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안개 속을 조금이라도 좀 더듬어 보고자 오늘 두 분 모셨습니다. 사단법인 넥스트 김수강 연구원, 그리고 책 좀 들어주시겠어요?
아, 네네.
<laughs> 네, 울산 디스토피아를 쓰신 양승훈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준비됐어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경남대학교 사회학과의 양승훈입니다. 저는 뭐 사회학과에 있지만 주로 이제 연구하는 거는 제조업, 그리고 제조업에서 일하는 사람들 중에 저는 엔지니어들에게 좀 관심이 많고, 조선업 주로 연구하지만 뭐 울산에는 뭐 석유화학도 있고 그래서 관심은 갖고 이렇게 연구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넥스트 산업 탈탄소 팀의 김수강 연구원입니다. 석유화학 산업 담당하고 있고요. 작년 말에 이제 한국 석유화학 산업의 넷제로 로드맵이라는 리포트를 발간했고, 이제 올해 초에 한국 석유화학 산업 정책을 분석하는 이슈브리프를 발간했습니다.
제로에너지바 이젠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www.nextzerobar.org 영상 제목 아래에 있는 설명란의 링크를 확인하세요.
작년에 여름철 요맘때였던 것 같아요. 그때 책 소개하는 거를 잠깐 했었는데 그때 제가 막 소개했거든요.
예, 그러니까요. 세일즈에 많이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이거 많이 나갔어요?
<laughs>
몇 세나 찍었나요? <laughs>
울산 디스토피아는 지금 5세, 6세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오, 네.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되는 게 부키에서 몇 세인지 안 알려주세요.
왜요? 아, 그거 분기별로 오잖아요.
서점 가가지고, 그러니까 분기별로 오는데 제가 가서 직접 확인해야 돼요.
응. <laughs> 아, 그렇구나. 근데 또 내셨죠, 최근에? 네.
공저로 문학동네에서 광장 이후라고, 그러니까 뭐 탄핵 사태부터 시작해가지고 광장에 대한 얘기도 있고, 뭐 요즘에 이슈가 되는 2030 남성도 있고, 극우화가 실제로 진행되냐 이런 것도 있고, 청년들이 뭐 어떤 상황이냐 이런 얘기들이죠.
석유화학 제가 막 안개 속에도 어쩌고 말을 했는데 또 어떤 상황인지 좀 한번 그래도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석유화학 산업 위기다 하루 이틀의 <laughs> 얘기가 아닌데요. 지금 글로벌 석유화학 산업도 사실 굉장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네.
중국과 중동이 이제 대규모 증설을 하면서 공급 과잉이 이제 몇 년째 지속되고 있고요. 한국뿐만 아니라 이제 석유화학 산업에 일찍 진출한 일본이나 유럽 같은 경우도 현재 이제 침체기를 겪고 있습니다. 리온델바젤, 다우, 엑슨모빌과 같은 이제 글로벌 석유화학 업체들도 지금 가동 중단이나 폐쇄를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고, 원자재들의 가격이 이제 크게 변동했는데 그게 이제 석유화학 업체들의 수익성에 굉장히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주었고 지금까지도 이제 완전히 해소되지는 않았습니다.
중국 중동발 공급 과잉이 있었고 그 여파로 모든 전 세계 석유화학 업체들이 다 휘청이고 있다 이런 건가요?
그렇죠. 이제 이미 사업을 영위하고 있었던 곳들은 이제 최신 설비도 아닐 뿐더러 이제 기존의 사업 포트폴리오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이제 중국과 중동이 이제 대규모로 이제 물량 공세를 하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원가 경쟁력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떨어지면서 현재는 이제 사실 모두가 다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네.
사실 중국과 중동도 지금 이렇게 수익성이 크게 나지는 않지만 지금 사업을 확장하고 있는 단계여서 우선 이제 물량을 많이 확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거긴 아직도 확장해요?
중국이나 중동에서 조금 조정되고 있다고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이미 이제 몇 년 전부터 설비 투자를 계획했던 것이 있어서 당분간은 계속 이제 공급 과잉이 지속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제 어려운 거죠. 울산이나 여수나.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국 석유화학 업체들 중에 이제 일부 업체는 지금 3년째 영업 적자가 지속되고 있고요. 그 규모도 이제 몇 천억 영업 적자가 이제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석유화학 원료인 납사를 분해하는 이제 NCC가 있는데 그 설비들의 이제 가동률이 지금 이제 현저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근데 이제 석유화학 산업의 특성상 그 가동을 한번 멈추면 이제 다시 재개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 설비를 쉽사리 이제 가동 중단하는 결정을 내리지 못하고 계속 이제 손해가 나지만 이거를 설비를 계속 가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왜요? 왜 가동을 멈추면 왜요?
이게 NCC 납사 분해 설비 같은 경우에 이제 한 고온의 800도에서 1000도 사이의 그런 온도에서 납사를 이제 분해를 하게 되는데 그 온도까지 올라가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고요. 그래서 한번 가동을 시작을 해서 제품을 만들어낼 때까지 대략적으로 한 2주 정도가 소요됩니다. <laughs> 그래서 네.
그래요. 거의 원전급으로 <laughs> 이게.
네, 네, 네.
철강도 좀 그런 거잖아요. 고로에서 나오면 그거 뭐 사철이라고 해가지고 빼더라도 하여튼 계속 돌려야 되니까 똑같이 이제 그렇게.
어지간하면 계속 가동 중단하면 안 되고 계속 돌려야 되는군요. 교수님께서는 저 책에서도 여러 가지 산업 다뤘지만 또 석유화학 이것도 이제 짚어주셨잖아요.
네. 네.
실제 지역에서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지금 체감이 되는지가 좀 궁금해요.
근데 뭐 울산 같은 데는 사실 대규모 고용을 하는 거는 자동차나 조선이어서 그렇게 크진 않으나 사실은 울산의 남구가 이제 석유화학 단지가 그쪽에 있는데 그쪽이 사실 굉장히 고소득 지역이죠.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퍼레이터 하시는 분들 뭐 엔지니어 포함해서 뭐 예를 들면 자동차가 뭐 연봉 평균 1억 2천 정도 되는데 그 울산 공장이 여기 뭐 1억 한 4, 5천 정도 되니까 고소득을 유지하고 있는데 operation 안 하면 실제로 사람들 안 필요하면 이제 사람들 점점 구조조정하고 이러면 뭐 실제로 엄청 체감을 느끼겠죠.
고소득이에요.
그러니까 고용으로는 한 자동차가 한 4만, 그 다음에 조선이 한 3만에서 3만 5천 정도인데요. 한 석유화학 한 만에서 한 15,000 정도 되거든요. 울산 같은 곳은.
네.
그럼 그분들 이제 굉장히 힘들고 돈을 못 쓰게 되면 지역에 이제 소비가 많이 위축이 되겠죠.
울산 같은 경우에 약간 지역이 그래도 다르더라고요. 저는 그냥 울산 하면은 뭐 통으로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 자동차는 북구, 조선업은 동구, 석유화학은 남구, 그다음에 또 울주군 뭐 이렇게 이제 나뉘는 것 같은데 뭐 오늘 주제랑 딱히 관련 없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마침 얼마 전에 선거도 있었고 해서 제가 좀 궁금해서 여쭤보면 각 지역별로 산업이 좀 갈리는 게 지역의 분위기라든가 인구 구성이라든가 뭐 활력도라든가 내지는 정치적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도 좀 갈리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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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 네. 정치 성향은 좀 갈리는 것 같아요. 예, 울산이 원래 뭐 경남이었으니까 보수적이긴 하죠.
네. 음.
이제 북구나 동구 같은 경우는 원래 금속노조가 조직을 했던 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뭐 노동자들 투쟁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동구에서 시작된 거고, 그게 확장돼서 자동차로 갔고, 1998년에 현대자동차의 그 정리해고 반대 투쟁이 북구인 거잖아요.
아, 음,
그러니까 그쪽은 계속 뭐 예를 들면 기초단체장, 구청장을 뭐 민주당이 요즘에는 하지만 예전에는 민주노동당, 정의당, 뭐 진보신당들이 했었고, 지금도 뭐 동구는 구청장이 진보당이니까요.
음, 오, 예.
그리고 뭐 이제 의원은 지금 민주당 김태선 의원이잖아요.
음, 네.
그런 식으로 되다 보니까 이제 이쪽은 동구, 북구는 조직노동과 그 진보적인 성향이 있고, 원래 석유화학은요 대규모 노조가 조직이 안 돼서 울산의 특징이 또 있어요.
음,
왜냐면은 여수나 대산 같은 경우는 한 기업들 혹은 두세 개 기업들이 진출을 해가지고 대공장들이 이렇게 있는 건데, 울산은 원래 나눠 먹기로 이렇게 수십 개 기업으로 원래 공정마다 하나씩 업체들이 있는 거예요.
음, 음.
아까 NCC는 어느 업체가 하고 밑에서 뭐 이제 부타디에는 어디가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분류가 되니까 쪼개져 있었고, 그리고 조직화도 사실 여기 한국노총이 여기 주로 예전부터 하던 곳이어서 그런 영향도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네. 음, 아,
민주당이나 혹은 진보정당을 지지하는 그런 흐름은 좀 남구가 약했고, 울산이 현대의 도시다, 현대그룹의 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남구 사람들은 갸우뚱하는 거죠. 이제 무슨 상관이고 우리는 뭐 이제 아무 상관없다 이런 식의 얘기도 많이 듣긴 합니다.
아, 그래요? 아, 아, 거기는 그럼 석유화학이 중소기업 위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근데 그것도 이제 많이 합병을 하긴 했죠.
네.
뭐 SK케미컬이 조금 합병을 하기도 하고, 금호가 조금 더 합병을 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요.
네.
그 여수나 대산하고 조금 사뭇 다른 그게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 남구가 우리로 치면은 강남이나 뭐 혹은 서울의 도심 같은 곳이 그 삼산동, 달동 이런 동네가 그런 동네예요. 그러다 보니까 또 그 성향도 좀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공장지대가 아니니까 그 전체적인 남구는.
석유화학 때문에 막 여기가 휘청인다, 그런 분위기는 좀 아닌가요?
여수나 뭐 대산이랑은 좀 많이 다르다고 봐야죠.
음,
예, 그러니까 여기는 새 산업의 사이클이 다르고 엇갈리니까 그러면 괜찮을 거다 이랬는데, 지금처럼 뭐 중국이 싹 독점하고 뭐 이런 상황이 있으면 이것도 꼼짝 없는 거죠, 지금.
음, 네. 음, 음, 음. 이제 여수 같은 데가 진짜 문제인 것 같더라고요. 여수는 딱 <laughs> 떠오르는 게 얼마 전에 있었던 여수 엑스포, 그다음에 뭐 여수 밤바다, 뭐 노래랑 석유화학 딱 요 정도 생각나거든요.
음.
다른 산업이 뭐가 있나? 네.
여수 지역 경제는 이제 석유화학 산업이랑 정유업에 이제 크게 의존하고 있고요.
음.
저도 이번에 이제 찾아봤는데 석유화학 산업과 정유 산업 다음으로 여수에서 큰 산업이 수산업입니다.
수산업.
바로 어업으로 넘.
그래서 울산보다는 석유화학 산업의 침체에 따른 이제 지역경제 피해가 훨씬 큰 상황이고요. 여수 화학단지의 지방세 납부액이 크게 줄어들면서 여수 전체의 지방세가 한 25% 정도 감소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요 업체들의 실적이 부진하고 이제 영업 적자가 발생하니까 이제 지방세를 납부를 안 하게 되면서 지역에 침체가 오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기사들을 보면은 이제 상권도 굉장히 힘들다 이런 인터뷰가 계속 이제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석유화학이나 정유산업의 회복이 없으면 시가 약간 자생적으로 회복하기는 좀 어려워 보입니다. 대산이랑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배터리 사업이라든지 신규 사업으로 진출할 만한 것이 있거든요.
네. 네.
이제 여수는 이제 신규 투자할 만한 그런 사업도 없고 해서, 그리고 워낙 힘들다 보니까 기업들이 이제 투자 계획도 엄청 줄이게 됐습니다.
네.
작년 2024년 이제 여수 산단의 신규 투자액이 2023년 대비 80% 지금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제 계속 이렇게 신규 투자가 없으면 여수시의 상황은 더 힘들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이제 뭐 GS칼텍스가 CCUS 이산화탄소 이제 포집하는 기술을 이제 개발하겠다고 하는데, 뭐 이게 단기간 내에 현재 불황을 반전시킬 만큼 대규모 투자가 이뤄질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CCUS는 아직 실증화돼가지고 막 대단위로 하는데도 잘 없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게 궁금한 게 이 울산 같은 경우는 이제 작은 업체들 위주로 나눠져 있다 그랬고, 근데 여수는 둘 다 석유화학 산업 단지가 있는데 좀 양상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대단지가 있고 또 석유화학만 있고, 석유화학 같은 경우 여러 가지 업체가 있으면서 석유화학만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산업이 있고, 왜 그렇게 발달이 다르게 조성이 된 건지, 같은 석유화학이라는 업종을 놓고서 왜 여수와 울산이 그렇게 다르게 조성이 된지가 좀 궁금해요.
음. 울산을 먼저 했잖아요.
네,
그때는 대단히 투자할 수 있는 자본이 별로 없고, 예를 들면 조선이나 자동차는 어떻게 이제 해외 차관을 좀 많이 들여왔는데, 여기는 그렇게 하기가 어려우니, 원래 근데 이제 울산의 화학산업이라는 거는 비료 기반이거든요.
네. 비료, 네.
비료부터 시작했고, 이제 그 다음에 거기 이제 석유 비축기지가 있으니까, 그거를 예, 일제 시대에 이제 석유 비축기지 있던 걸 이승만 정권 때 여기 정유공장 만들겠다 했고, 그러면서 작은 프로젝트를 굴려가면서 키운 거기 때문에 대자본 투자가 한 번에 없고, 지금 뭐 대한유화 같은 데도 조금 하고 유공도 조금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거기를 예, 구획을 나눠 먹는 식으로 한 거고, 뒤에는 이제 우리가 이제 한번 석유화학과 정유를 한번 풀세트로 풀 패키지로 만들었기 때문에 대규모 투자가 가능했던 거죠.
일제시대 때 말씀이신 거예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석유화학 대단지 해보자 해서 한 게 이제 여수가 선택이 된 거예요?
음. 네네네. 네.
그래서 이제 좀 덧붙이자면 여수에 있는 그런 기초유분 설비, NCC 설비들은 이제 여수, 대산, 울산 중에 제일 큰 규모입니다.
음, 음,
이제 LG화학이랑 롯데케미칼이 이제 모두 가장 큰 기초유분 설비 NCC 설비를 여수에 보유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울산은 좀 정유사들이 좀 석유화학 산업에 진출한 모습이 있다면 여수에서는 이제 석유화학 업체들로 먼저 발전된 부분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공급받는 원료도 이제 울산에서는 뭐 SK에너지라든지 S-오일이라든지 정유사들한테 이제 공급을 받을 수 있는데 이제 여수는 조금 수입을 해오거나 뭐 GS칼텍스에서 조금 공급받거나 하고 있습니다.
그 여수가 그렇게 뭐 기초유분 위주로 단지가 형성이 돼 있으면 더 그래서 힘들겠네요. 거기는 뭐 중국 이런 데랑 게임이 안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가동 중단도 제일 많은 상황이고, 사실 가동 중단된 게 이제 언제 재개될지도 지금 판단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지금 LG화학은 NCC 설비 매각을 이제 계속 계획하고 있었거든요.
네.
근데 전 세계적으로 지금 매수자를 찾기도 어려운 상황이고, 특히 이제 작년 일련의 그런 정치적 상황으로 인해서 해외 매수자들이 이제 사는 것을 이제 불안하게 느껴서 조금 협상이 되지 않았다는 그런 기사를 제가 확인한 적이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앞으로도 조금 매각하기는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여수는 어떻게 해요? <laughs> 거기는 이제 방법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관광해요, 관광.
네, 여수가 이번 5월에 이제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2년 동안 이제 지정이 됐거든요.
네.
사실 이거는 조금 단기적으로 지원을 해주는 정책인 것 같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뭐 해줘요, 이거 하면?
이게 뭐 정책 금융도 있고 세금 관련 혜택도 있고 또 뭐 이제 신규 투자를 하면 이제 지원을 해준다라는 뭐 그런 내용도 있는데 사실 지금 뭐 신규 투자를 할 만한 업체가 없는 상황이고 그 신규 투자를 할 때 뭐 지원금 비율이 뭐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음, 음,
원래 있었던 그 지원금 비율에서 뭐 조금 상향된 정도이고 그리고 이게 애초에 이 지역산업위기 대응법이 협력업체라든지 중소기업들 위주로 좀 연착륙을 도와주는 정책이기 때문에 이제 대기업 위주로 이제 석유화학 산업은 사실 조성이 되어 있는데 그 대기업들에게 이제 실질적으로 지원되는 부분은 이제 크지 않습니다.
음, 음,
그래서 약간 수익을 꽂아주는 정책인 것 같은데 이제 결국에는 업체들이나 이제 석유화학 업계가 자체적으로 좀 면역력을 키우는 노력이 이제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음. 아, 어. 이게 지금 선제 대응 지역인 거고, 요거 말고 왜 울산도 그
네네.
두 가지인데 지금
전에,
네네.
말씀하신 산업위기 대응이 있고 하나는 이제 고용위기.
예, 음, 음. 고용위기,
고용위기에 대한 것들을 이제 고용노동부가 해주는 게 있고, 그러면 이제 전직 지원도 있고 재교육도 있고 이런 거 이제 주로 지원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두 개가 좀 다르죠.
음, 음,
그러니까 하나 사업체에 대한 거고 하나는 이제 노동자들에 대한 게 있는 거죠.
음.
지금은 아직 뭐 근데 대규모 정리 해고는 아니어가지고 또 상황이 올 수도 있죠.
예. 선제 대응이 그런 위기가 오기 전에 선제적으로 대응하자라고 해서 이게 최근에 도입돼서 처음 여수가 이제 그 대상이 된 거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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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사실 2018년에 제도가 도입된 이후로 그 석유화학 산업으로 지정된 건 이번이 처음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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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전에는 이제 조선업, 자동차 산업,
음,
음,
철강업의 위기로 이제 군산, 울산, 거제, 포항 요 네
음,
했죠. 네.
군데가 이제 산업위기 선제 대응 지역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음, 음,
그리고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여수도 고용위기 지역도 신청을 했습니다. 이미 신청을 했고
네.
선정해야 되는 거?
결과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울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지원 받았을 때 그게 뭐 효과가 있었다라고 평가가 되는지.
아니요.
안 돼요?
<laughs> 네, 뭐 당장 협력업체들 뭐 숨통을 트이게 하고 뭐 이런 거는 도움이 됐던 것 같고, 전자의 제도의 경우 후자는 사실 효과를 우리는 아직 그게 충분히 검증이 안 되는 거죠.
<laughs> 네.
왜냐하면 뭐 예를 들면 용접하던 분을 갑자기 딴 일을 이렇게 매칭하려면 사실 굉장히 이게 제도가 잘 촘촘하게 돼 있어야 되는데, 지난번에는 그냥 뭐 약간 고용보험을 조금 더 폭넓게 해준다 할지, 아니면 업체들이 임금 체불이 많았을 때 그거를 조금 해소해준다 할지, 이런 방식으로 불 끄기에는 도움이 됐는데, 산업 전환이나 혹은 이제 이 지역에 있는 분들 전직 지원이나 이런 측면에서는 잘 안 되더라고요.
그때 뭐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선업 때문에 그런 거예요?
조선업 위기 때문에. 자동차는 이제 뭐 중국하고 그때 한한령도 있고 뭐 사드 사태 뭐 이럴 때 매출이 안 일어났을 때 그때 고용을 아예 안 했었거든요.
네.
협력업체도 좀 문제가 있고 해서 그때 했었죠.
약간 다르네요. 조선업이야 사이클이 있는 거고, 뭐 한한령이야 그것도 한때였으니까. 근데 석유화학 같은 경우는 앞으로 나아질까 약간 이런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아까 석유화학이 결국 우리가 뭔가 바뀌어야 된다라고 하면 큰 방향성을 봤을 때 여기는 너무 탄소 배출이 심하니 탈탄소 공정으로 가야 되는데 과연 그런 게 뭐가 있을까? 이걸 궁금하신 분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 뭐 전환을 하라는데 뭘 어떻게 전환하라는 거야 도대체? 약간 그게 궁금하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작년에 12월에 그래서 산업부에서 석유화학산업 경쟁력 제고 방안을 이제 발표를 했는데 이것도 이제 사업 재편 방향을 명확히 이제 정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laughs> 약간 아직까지 현재 상황을 약간 반전시킬 만한 지원 방안은 없고요. 근데 올해 6월까지 이제 새로운 대책을 내놓겠다고 했는데 좀 이제 지켜봐야 할 것 같고, 이제 여수 같은 경우는 당장의 생존의 문제가 걸려 있는데 이제 국가 단위에서 뭔가 명확한 대책을 내놓지 않으니까 우리가 지역별로 뭔가 목소리를 내자라고 하면서 좀 힘을 합치고 있고, 그리고 이제 무조건적인 지원을 해달라고 할 수는 없으니까 말하신 것처럼 뭐 우리가 CCUS 이산화탄소 포집을 하겠다, 뭐 탈탄소를 하겠다라고 말을 하고는 있지만 사실 이것도 뭔가 업체들이 명확하게 자기들이 방향이 설정이 되고 탈탄소나 이제 사업 재편을 해야 한다는 그런 생각에 제안을 한 건 아니고요. <laughs> 사실 뭔가 즉각적인 투자가 필요한데 명분이 필요하니까 그런 방향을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조금 이제 지역별로 어떻게 구조 전환을 해야 할지 조금 더 이제 명확하게 이제 컨설팅을 받고 어떤 그림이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공정을 탈탄소 전환하는 데는 너무 어려운 건가요?
석유화학 산업도 이제 전기랑 수소를 이용해서 이제 화석연료를 사용하는 것 대신 이제 친환경 그런 연료를 사용하는 방안이 있는데요. 사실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기술 개발이 지금 진행되고 있는 단계여서 이제 당장 이거를 단기적으로 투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상황입니다. 근데 이제 중장기적으로 우리가 결국에는 석유화학 산업이 사업 재편을 해야 하니까 중장기적으로는 이제 뭐 전기 가열로라든지 아니면은 수소 생산 방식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말을 하면서 조금 지원 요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중장기란 게 대략 어느 정도? 한 이것도 역시 2030?
전기가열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2030년까지
네.
5년이면 돼요?
개발하겠다고 <laughs> 하고
<laughs>
어,
2023년부터 지금 LG화학이 이제 개발을 진행을 해가지고 2030년까지 우선 전기가열로를 이제 상용화 해보는 게 이제 목표이고, 수소 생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작년에 한국석유화학산업의 넷제로 로드맵에서 제시했던 건 이제 메탄 열분해 수소 생산 방식이 있는데, 그거는 이제 뭐 미국이라든지 독일에서는 지금 이제 상용화 규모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지만 한국에서는 아직까지는 메탄 열분해 생산 방식이 아닌 메탄을 수증기로 개질해서 수소를 생산하는 방식이 지금 주로 고려되고, 울산에서도 이번에 S-오일이 사업을 이제 크게 확장하면서 그런 메탄 수증기 개질 방식의 수소 생산 공장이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음, 음, 음.
그래서 완벽하게 탈탄소 전환 전략이라고 보기는 어려운 현재 사업성이 충분히 나오는 그런 전략들만 우선 지금 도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이게 가격 경쟁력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까 뭐 CCUS 말씀하시길래 아니 지금도 우리가 중국산에 가격 경쟁력이 없는데 여기다 CCUS까지 붙이면 이거 되나?
네. 음. 그래서 이제는 약간 다른 제품군을 만든다는 전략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응, 예,
이제 중국이 내연기관차에 본인들이 이제 경쟁력을 확보하기 어렵다고 판단을 해서 바로 이제 전기차로 넘어간 것처럼 이제 석유화학 산업도 이제 결국에는 화석연료를 쓰는 이제 온실가스의 주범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제 사업 전환을 해야 하니까 그걸 이제 미리 선점해서 이제 좀 탈탄소 경쟁력을 갖자 이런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응, 응, 응,
사업성이 나오고 경제성이 있으려면은 수출 규제, 특히 탄소 관련 수출 규제가 이제 가시화되어야 하는데 이제 철강이나 뭐 다른 산업 대비 석유화학은 그런 수출 규제 적용이 조금 늦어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응, 응. 수출 규제라는 게 뭐예요?
단기적으로는
뭐 예를 들면은 CBAM 같은 거 말씀하는
아니 뭐 네네 CBAM이나
아리백 같은 거?
아리베.
뭐 IRA 같은 자국 내 산업과 이제 수입하는 그런 제품들의 그런 탄소 배출을 이제 비교하는 그런 수출 규제들이 아직까지는 지금 적용이 되고 있지 않아서 그런.
음,
중국은 전환이 빨라요? 탈탄소 전환에? 우리보다?
중국은 사실 조금 흥미로운 게 중국은 이제 사업을 확장하고 있어서 오히려 가장 최신 설비를 도입을 하고 있어서 <laughs> 한국의 석유화학 산업보다 탄소 경쟁력도 좀 높은 상황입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한국은 이제 납사에서 석유화학 제품을 이제 만들어내는 그런 공정 과정을 거쳤는데요.
응,
그 울산의 S-오일도 이제 도입할 계획이기는 하지만 원유에서 바로 석유화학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공정이 이제 도입이 되고 있어서 이 경우에는 이제 사실 원가 경쟁력도 더 높고 탄소 배출 측면에서도 경쟁력이 더 높습니다.
네,
선박에 들어가는 기자재들 여러 가지 있거든요.
네.
우리가 공장을 대부분 80년대에 지었단 말이야. 근데 중국은 조선 시장에 적극적으로 진출한 게 2000년대 이후거든요.
음,
그럼 거긴 지을 때부터 스마트 팩토리인 거예요.
음,
전부 다 전자 제어되고, 우린 여전히 굉장히 수작업에 의존하고 굉장히 시커멓고 어두컴컴한데 여기는 그러니까 가격 경쟁력도 없고 사실은 이쪽에 RE100 전환도 훨씬 빨리 되거든요.
음, 네,
저쪽이 중국이. 우리도 이제 한번 한 단계 점프해버려야 되는 상황이 오는 거죠.
계속 암울한 얘기해서 그런데 점프했는데 이미 거기에 중국이 딱 깃발 꽂고 약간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 느낌이.
그럴 수도 있는 거죠.
아직 중국의 화학산업은 그 석탄을 활용하는 비중이 좀 높습니다.
네.
그래서 석탄 화학 산업인데요. 아직까지 석탄에서 이제 바로 올레핀 기초 유분을 이제 생산하는 비율이 꽤 높아서 그래도 거기보다는 저희가 탄소 배출을
오.
저는 북한만 그런 줄 알았는데 북한도 석탄화학 산업이잖아요.
덜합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아, 그건 또 몰랐네요.